점자. 시각장애인에게는 지식을 표현하고 다른 사람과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게 만드는 너무 소중한 매체인데요. 하지만 불편한 점도 있죠. 종이로 된 점자책은 부피가 너무 커서 들고 다니기도 어렵고 오래 읽다 보면 점자가 지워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점자 사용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좀 더 편리한 점자 사용을 위해 나온 한소네. 대한민국 점자 정보 단말기의 대표주자 한소네는 우리나라 기업에 의해서 개발되었는데요. 2001년 한소네 1의 개발 이후 2021년 한소네 6가 새롭게 개발되었습니다. 시각장애인의 정보 활용에 매우 중요한 기기 한소네. 과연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저와 함께 알아보실까요? 점자 정보 단말기는 TTS와 점자 디스플레이를 이용해서 시각장애인이 정보를 관리할 수 있는 휴대용 보조공학 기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한소네 6는 최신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만들어져서 한글 점자를 자유롭게 입력하고 출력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터넷을 접속하고 스마트폰처럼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활용하는 등 정말 내 한 손 안에 들어오는 신기한 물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한소네 6의 외관부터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먼저 한소네 6를 보시면 슬림하고 깔끔한 모습이 눈에 들어옵니다. 디자인이나 휴대성이 정말 남달라 보이는데요. 윗면을 보시면 제일 먼저 퍼킨스식 점자 키보드가 좌우 균형을 맞춰 배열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맨 윗줄 왼쪽부터 백스페이스 3점, 2점, 1점, 4점, 5점, 6점, 엔터 이렇게 퍼킨스 키가 배열되어 있고요. 두 번째 줄의 왼쪽부터 F1, F2, 이전 방향, 스페이스, 다음 방향, F3, F4 키가 있습니다. F1은 프로그램 메뉴, F2는 응용 프로그램 메뉴 호출, F3은 다음 항목으로 이동, F4는 취소 버튼입니다. 세 번째 줄에는 32개의 커서 라우팅 키가 나란히 있습니다. 맨 아랫줄에는 점자가 나타나는 가로로 긴 점자 디스플레이가 있고 그 좌우에 각각 위 스크롤 키와 아래 스크롤 키가 이렇게 보입니다.
전면에는 왼쪽부터 키 잠금 스위치, 미디어 모드 스위치, 이전 버튼, 녹음 버튼, 정지 버튼, 재생 버튼, 다음 버튼, 전원 버튼이 차례로 있는데요. 이것만 봐도 한소네가 얼마나 다양한 기능이 들어있을지 기대되시죠? 먼저 전원을 켜기 전에는 배터리를 연결하고 충전을 해야 하는데요. 우선 바닥면을 위로 향하도록 해주세요. 그런 다음 배터리 왼쪽 두 개의 돌출되어 있는 부분을 삽입부에 맞추세요. 그리고 배터리의 오른쪽 모서리를 가볍게 눌러서 배터리를 끼웁니다. 자, 이렇게 소리와 함께 배터리가 정상적으로 연결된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한소네 6의 오른쪽 면을 보니 USB-C 포트가 두 개 있는데요. 앞쪽에 하나는 영어 점자로 V라고 쓰여 있고 뒤쪽은 P라고 되어 있습니다. V는 비디오 영상을 보고 싶을 때 연결하는 단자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P라고 쓰여 있는 포트에 충전 케이블을 연결할게요. 배터리를 완전히 충전하는 데는 2시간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이제 한소네 6를 켜볼까요? 아까 보여드린 전면부의 전원 버튼을 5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비프음이 울리면서 전원이 켜집니다. 한번 해볼까요? 네, 소리가 들렸네요. 손을 떼겠습니다. 지금까지의 과정을 부팅이라고 부르는데요. 부팅이 끝나면 한소네는 모든 상황을 점자뿐 아니라 음성, LCD 화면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점자를 모르는 가족이나 선생님이 LCD 화면으로 우리 아이가 어떤 내용을 읽고 있는지 알 수 있답니다. 엔터와 4, 5, 6점을 동시에 누르면 LCD 상태를 바꿀 수 있습니다. 한번 누를 때마다 사용함, All 조명, 사용 안함 이 차례대로 선택됩니다.
SD 사용함, 탐색기 FF1F, LCD all 조명, 탐색기 FF LCD 사용함 함, 탐색기 FF1F,
선생님과 부모님께서 같이 사용하실 때 All 조명 표시로 설정해 주시면 LCD가 켜져서 같이 사용하기 좋겠죠?
탐색 LCD all 조명, 탐색기 FF1F,
참고로 한소네는 다양한 단축키들의 조합으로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명령을 시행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몇 가지 단축키들은 외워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한소네 음성을 조절해 볼 텐데요. 왼쪽 면에 있는 볼륨 스위치를 누르면 음량이 커지기도 하고 작아지기도 합니다.
볼륨 크기 13, 탐색 메인 볼륨 크기 14, 탐색기 FF 메인 볼륨 크기 13, 메인 볼륨 크기 12,
음성이 듣고 싶지 않거나 주변에 불편을 줄 때라면 백스페이스와 F2키를 눌러서 음성을 끌 수 있고요. 또 한 번 누르면 다시 켜집니다.
점 꺼짐, 음성 켜짐, 탐색기 FF1F,
점자도 한번 꺼볼까요? 백스페이스와 F3키를 한 번에 누르면 꺼지고 다시 누르면 셀이 살아납니다.
점자 꺼짐, 탐색기 F F1 F. 점자 켜짐, 탐색기 F F1 F.
이번에는 한소네에서 사용하는 메뉴를 살펴볼까요? 메뉴에는 한소네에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다음 방향키를 눌러서 다음 메뉴로 선택할 수 있고 반대로 이동하려면 이전 방향키를 누르면 이전 메뉴로 이동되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Notepad N F1 N, 독서기 K F1 K, Notepad N F1 N, 탐색기 F F1 F.
그 밖에 위 스크롤 키나 아래 스크롤 키를 눌러서 메뉴를 선택할 수 있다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미디어 센터 메뉴를 살펴볼까요? F2를 눌러 메뉴가 표시된 상태에서 다음 방향키를 눌러 미디어 센터 메뉴까지 이동한 다음 엔터를 누릅니다.
탐색기 F F1 F. Notepad N F1 독서기 K F1 K 이메일 E F1 E, 미디어 센터 M. 미디어 플레이어 M F1 M.
만약에 하위에 또 다른 메뉴들이 있다면 다음 스크롤 키를 눌러서 하부 메뉴를 선택할 수 있겠죠?
플레이어 M F1 M.
만약 상위 메뉴를 빠져나오고 싶다면 F4키를 누르면 됩니다.
미디어 센터 M.
모든 메뉴들이 나타난 상태에서 한 번에 마지막 메뉴로 이동하려면 스페이스와 4, 5, 6점을 누르는데요.
손의 정보 R.
정말 편리하죠? 그럼 반대로 한 번에 메뉴에 가장 처음으로 이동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그래요. 4, 5, 6점과 대응되는 키니까 이렇게 스페이스와 1, 2, 3점을 누르면 된답니다.
새끼 F F1 F.
그 밖에 F1 키를 누르면 프로그램 메뉴가 나타나는데요. 한소네 사용 중에 어느 위치에 있든지 F1을 누르면 항상 첫 번째 메뉴인 탐색기가 표시되니까 기준점이 돼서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새끼 F F1 F.
이 점 잘 기억해 두세요. 이번에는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종료하는 방법을 살펴볼까요? 예를 들어 유틸리티 메뉴 안에는 스탑워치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를 이동해서 유틸리티까지 이동한 다음 엔터를 누릅니다.
패드 NF 독서기 KF 이메일 EF1E 미디어 센터 M. 개인 관리 도구 P, 인터넷 도구 I, 콘텐츠 C, 보조 프로그램 G, 엔터테인먼트 T, 유틸리티 U, 계산기 CF3C, 날짜 시각 확인 D 스페이스, 세계 시간 OF3L, 나침반 H 스페이스 차명종 AF3A, 스탑워치 WF3W.
그런 다음 다시 스탑워치까지 이동하고 엔터를 누르면 실행이 되네요.
자.
스탑워치 점자 디스플레이가 바뀌는 것이 보입니다.
스탑워치 프로그램을 종료하고 싶으면 스페이스와 1, 3, 5, 6점 키를 누르는데요.
진행 시간 10초. 스탑워치 WF3W.
여기서 잠깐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한소네에서 프로그램이나 대화 상자를 닫고 싶을 때는 스페이스 1, 3, 5, 6점을 누르면 됩니다. 이번에는 한소네에서 단축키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연습을 해볼게요. 앞에서 보았던 메뉴들을 보시면 오른쪽에 알파벳이 표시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알파벳은 해당 메뉴를 실행하는 단축키가 됩니다. 위에서 실행했던 스탑워치를 이번에는 단축키로 실행해 보겠습니다. 다시 F1을 눌러
새끼 F F1 F.
메뉴로 이동하고 스탑워치를 실행하려면 영어 점자 U를 누르고
단기 CF3C.
W를 누르면 됩니다.
000000 상태바.
그리고 엔터를 누르면 스탑워치가 시작됩니다.
시작.
다시 엔터를 누르니까 멈추네요.
진행 시간 6초 일시 정지.
역시 프로그램을 종료하고 싶으면 스페이스와 1356점을 누르면 되겠네요.
스탑워치 WF3W.
전원 체크 같은 프로그램은 단축키를 한 번만 입력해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와 1, 6점을 누르면
충전율 87 배터리 사용 상태바.
전원 체크가 실행되는데요. 이렇게 충전율이나 전원 연결 여부 등을 알 수 있네요. 프로그램을 종료하고 싶으면 스페이스와 1356점을 누릅니다.
스타버치 WF3W.
이번에는 날짜 시각 확인을 해볼까요? 한소네에서는 언제든지 스페이스와 2345점을 누르면
2시 11분 11초 상태바.
네, 이렇게 마치 점자 시계처럼 지금 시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한소네의 여러 가지 설정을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소네를 사용하다가 스페이스와 135점을 누르면
점자 출력 비사용함 목록.
옵션 설정 메뉴가 표시되는데요. 다음 방향키를 눌러서
점자 커서 C 사용함 목록.
설정 목록의 여러 항목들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한소네를 사용하면서 자신의 기호와 용도에 맞게 많은 종류의 설정값을 변경할 수 있는데요. 가령 아이가 초등학생으로 아직 영어 약자를 모르는 경우라면 한소네 영문 점자가 약자로 나타나면 읽지를 못하겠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시간에는 영문 점자를 약자 또는 정자로 변경하는 방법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다음 방향키를 눌러
1점 모드 2 사용 안함 목록. 영문 점자 G grade 1 목록.
Grade 2로 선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Grade 2는 영문 점자를 약자로 표시한다는 의미입니다. 아직 약자를 모르거나 익숙하지 않은 친구라면 여기서 스페이스를 눌러 Grade 1로 바꾼 다음 엔터를 눌러주세요.
Grade 1. 션 저장 완료.
그러면 한손에서 출력되는 모든 영어가 자동으로 정자로 표기됩니다. 여러분들도 가끔은 설정값이 나도 모르게 이상하게 변경되어 불편을 겪은 때가 있으신가요? 만약 설정이 잘못되어서 원상태로 되돌리고 싶다면 설정 초기화를 사용하면 되는데요. 먼저 F1 키를 눌러 메뉴를 불러낸 다음 한소네 설정 메뉴에서 엔터를 누릅니다.
새끼 F F1 F. Bed N F1 N 독서기 K F1 K 이메일 E F1 E 미디어 센터 M 개인 관리 도구 P 인터넷 도구 I 콘텐츠 C 보조 프로그램 G 엔터테인먼트 T 유틸리티 U 한소네 설정 S 자 시각 설정 TF3T
그리고 다음 방향키를 눌러서
인터넷 설정 IF3I 블루투스 매니저 PF 메뉴 관리자 M 엔터 옵션 백업 복원 K 장치 이름 변경 T 설정 초기화 C
설정 초기화를 선택하고 엔터를 눌러서 실행합니다.
모든 설정을 초기화하시겠습니까? 예 질문 버튼.
그러면 질문이 하나 나오는데요. 이때 질문에 예라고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엔터를 누르면 처음 설정값 상태로 모든 내용이 초기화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설정 초기화 중 재부팅됩니다.
방금 설정값 초기화에 대해 말씀드렸잖아요. 그럼에도 한손에를 쓰다 보면 제대로 움직이지 않기도 하고 오류가 생기거나 PC처럼 다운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한손에도 리셋을 해야 하는데요. 리셋하는 방법은 F2, F3, 1, 2, 3, 4, 5, 6점을 동시에 누르는 것입니다.
품을 재부팅합니다.
리셋키를 누르고 잠시 기다리면 한소네가 다시 살아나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평소에 한소네는 휴대폰처럼 전원이 들어온 상태로 대기 상태에 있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배터리 소모가 계속되기 때문에 신경이 많이 쓰이게 됩니다. 한소네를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을 경우라면 전원을 끄고 배터리를 분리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전원을 끄는 방법은 전원 버튼을 5초 정도 길게 누릅니다.
전원을 완전히 끄시겠습니까? 예 질문 버튼.
그러면 메시지가 출력되는데요. 엔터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한 번에 모든 걸 외운다는 건 너무 어렵죠. 그렇다면 한손에 다양한 메뉴나 단축키들을 알고 싶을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한소네를 사용하다가 현재 사용 중인 메뉴의 사용법을 알고 싶다면 스페이스와 1점, 2점, 5점 키를 눌러서 도움말을 실행하면 된답니다.
다음 메뉴로 이동 스페이스 마이너스 4점 또는 아래 스크롤 버튼 목록.
도움말에는 상황에 따라서 지금 여러분이 열어둔 메뉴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명령들이 알맞게 표시되는데요. 다음 줄로 이동하면서 꼼꼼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메뉴로 이동 마지막 메뉴로 이동 스페이스 마이너스 456. 목록.
이번 시간에는 한소네를 처음 시작하면서 알아두어야 하는 기본 사항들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봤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개발된 한소네가 지금 이 순간 전 세계 30개국에 수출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세계적인 시각장애인 이탈리아 성악가 안드레아 보첼리도 여러분과 같은 한소네의 열혈 팬이라는 점! 여러분들이 이런 점들을 알고 한소네를 쓰신다면 더욱 즐겁고 재미있는 공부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여러분, 안녕!